연세대학교 표어가 저거죠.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연세대학교. 그 다음에 하버드는 <clears throat> 베리타스. 거기도 역시 진리. 미국의 그 대학들 대부분이 학교 표어가 대부분이 다 성경에서 많이 따왔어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뭐 연세대학교가 거기 미션 계통이니까 그래서 그런 것 같고, 이대는 모르겠네. 이대는 나 별 관심이 없는데 거기는 표어가 뭔지 모르겠네. 진짜 생각해보면 거기도 감리교 선교사님들이 세웠기 때문에 분명히 아마 비슷할 것 같은데. 예. 그리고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할 것이다. 전에도 제가 얘기했죠. 사람들은 본능적으로 자유를 추구해요. 여러분 혼자 있을 때 그런 생각 안 들어요? 아, 뭔가 갑갑해. 아, 뭔가 뛰쳐나가고 싶어. 뭔가 막 폭발하고 싶어. 이 사람이 이런 본능이 있어요. 그래서 막 무작정 여행도 가고 뭔가 막 특히 젊은 층들은 뭔가 자신 안에 뭔가 막 터져나올 것만 같은 뭔가 갈망이 있어요. 근데 그거를 이제 대부분 세속적인 방식으로 풀어버려요. 근데 사실은 뭐냐면 성경에서 말하는 진정한 인간의 자유는 죄에서 자유예요. 그래서 사람이 죄에서 자유하지 못하면은 뭘 해도 내가 감옥에 갇혀 있는 것 같고 뭘 해도 어때요? 뭔가 나를 억제하는 것 같아요. 항상 그래요. 그래서 내가 하고 싶은 거 하는데 잠깐은 좋지만 또 시간 지나면은 시큰둥해지고 그럼 또 다른 걸 또 하고 싶고 근데 그거 하고 나면 또 그렇고 또 그렇고 또 그렇고 이거 끝도 없어요. 정말 끝도 없어요. 끝도 없어요. 예수님이 정확하게 얘기한 거예요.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고. 그러니까 하나님의 진리가 아닌 이상은 인간은 자유롭게 될 수 있는 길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이 정치적인 자유, 경제적인 자유, 어떤 뭐 심신의 자유, 뭐 정서의 자유, 뭔가 그 자유를 얻기 위해서 막 추구해요. 여행도 가보고 결혼도 해보고 뭐 데이트도 해보고 막 클럽 가서 밤새도록 춤도 춰보고 뭐 성적 뭐 하다못해 이제 마약도 해보고. 그럼 뭔가 자유롭게 될 것 같아요. 옛날에 그 60년대 히피들이 제일 원하는 게 뭔 줄 알아요? 자유예요, 사실은. 뭔가 자유롭게 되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기존의 권위도 다 무시하는 거예요. 정부의 권위, 부모의 권위 다 무시하고 자유를 추구했는데 결국 한다는 게 뭐냐면 성적 타락과 마약이에요. 결국 그거밖에 안 됐어요, 걔네들이. 그리고 이 히피들이 얼마나 참 웃기는지, 걔네들 나중에 다 어떻게 되는 줄 알아요? 나중에 거의 대부분 월스트리트 가가지고 금융인들이 돼요.
젊을 때는 막 자유, 돈 필요 없어, 뭐 다 필요 없어, 난 자유롭게 되고 싶어. 근데 조금 지나서 현실을 딱 닥쳐보니까 돈이 최고야. 그래서 미국의 금융을 주도한 애들이 누구냐면 젊을 때 거의 다 히피들이었어요. 아, 웃기는 거잖아요. 웃기는 거잖아. 걔들이 나중에 80년대 여피가 된다고, 여피. 여러분들도 그리스도 안에서 이 죄에서의 자유, 하나님의 진리를 통한 그리스도로 인하여 자유가 아닌 이상은 자칫 우리 신자들도 엉뚱한 것을 통해서 자유를 얻으려고 해요. 그게 하나의 미혹이겠죠. 시험이겠죠. 그러지 말아요. 분명히 예수님이 그랬어요. 죄를 짓는 자는 모두 죄의 종이다. 그리고 종은 영원히 영원히 거하지 못해요. 종은 자유롭지 못해요. 오직 아들, 그 아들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만 자유롭지 그 바깥은 자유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실제로 우리가 이 말씀을 비추면 결국 대부분의 사람들이 사실 종이에요. 죄의 종이죠. 마귀의 종노릇 하는 거예요. 근데 그들은 자기들이 종노릇 하는 걸 굉장히 멋있게 여겨요. 자유롭게 여기고 스포츠카를 몰고 아주 헐리우드의 그런 멋있는 영화 속에서 나오는 그런 것들, 뭐 파리에 가서 뭐 그냥 파리 에펠탑을 바라보는 뭐 그런 것들, 자기가 하고 싶은 걸 다 하죠. 근데 결국은 돌아와 보면은 여전히 한 번도 자유한 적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셰퍼가 스위스에다가 라브리를 세운 거예요. 라브리 그 프랑스 원어의 뜻이 뭡니까? 그게 뭐죠? 피난처. 피난처, 피난처. 그러니까 당시 60년대 그 많은 젊은이들이 2차 대전 이후에 서구 애들이 물질적인 풍요를 얻었는데 뭔가 자꾸 뭔가 모르게 자기가 구속받고 자유가 없는 것 같으니까 막 일탈했는데 그래도 그 중에 하나님이 택한 지혜로운 청년들은 어디로 왔나? 그 라브리로 온 거예요. 라브리로. 라브리에 와서 그 셰퍼의 지혜로운 가르침을 통해서 자기들이 닥친 그 문화, 그 사조, 철학 이런 것들이 실제로 자기들에게 자유를 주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갈수록 더 막 목을 졸랐다는 걸 깨닫고, 아, 그리스도 외에는 자유가 없구나. 아무리 마약을, 아무리 밤새도록 클럽에서 춤을 추고, 아무리 사랑을 하고, 아무리 아무리 쾌락을 추구했지만 결국 소금물을 먹는 거하고 똑같았던 거예요. 우리 교사 청년들도 어리석게 미련한 자의 길을 따라갈 필요는 없어요.
여러분도 자유롭지 못하다고 생각하거나 내가 뭔가 더 자유롭게 되고 싶다고 자꾸 그런 뭔가 모르게 내적 심리적인 압박이나 그런 정서적인 압박이 왔을 때 이 말씀을 정말 좀 봐야 돼요. 그러므로 아들이 너희를 자유롭게 하면 너희가 참으로 자유롭게 될 것이다. 예수님 외에는 사람을 자유롭게 할 수 있는 존재가 없는 거예요. 없는 거예요. 없는 거예요. 예수님 외에는, 그러니까 예수님이 아들이 너희를 자유롭게 하면, 아들, 예수님이에요, 예수님. 그러니까 우리 제발 교사 청년들 아들 되시는 예수님을, 그분이야말로 여러분을 진정 자유롭게 한다는 거 알아야 돼요. 그분이 아니면 안 된다니까요. 그 애플의 창시자가 누굽니까? 스티브 잡스가 얼마나 말년에 쓸쓸하게 죽었는지 모르죠. 굉장히 쓸쓸하고 허무하게 죽었어요. 스티브 잡스는 마지막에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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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는 굉장히 곤고하게 죽었어요. 그는 평생토록 인도 힌두 문화에 심취했고 그런 진리가 아닌 거짓에 평생 그가 마음을 쏟았지만 결국 죽을 때는 굉장히 공허하고 쓸쓸하게 죽었어요. 보세요. 그리스도를 빼놓고는 인간은 답이 없습니다. 이게 답인 것 같다고 여겼는데 또 지나고 보면 아, 이게 답이 아니네. 그럼 또 뭐야? 그럼 또 뭐야? 그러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은 평생 평생 그렇게 살다가 결국 죽는 거예요. 다. 대부분이 다 그래요. 뭐 똑똑하건 가난하건 무식하건 배운 자건 배우지 못하건 상류층이건 하류층이건 다 똑같아요. 다 똑같아요. 특별한 놈 특별한 년 없어요. 그리스도 바깥에 있는 사람은 대단한 사람 없습니다. 여러분이 아무리 행복하게 모든 걸 다 얻었다 해도 그리스도가 없으면 지나고 보면 또 결국은 블랙홀이에요. 공허예요. 밑빠진 거예요. 그러니까 왜 모든 걸 다 누려도 만족이 없다. 왜 이럴까? 왜 이럴까? 아들 되시는 그리스도가 없으니까 그런 거예요. 제발 예수님을 피상적으로 믿거나 피상적으로 따르지 말고 진짜 그리스도를 따라야 돼요. 그래야 진짜 이 말씀대로 아들이 너희를 자유롭게 하면 너희가 참으로 자유롭게 될 것이다. 이 말씀이 진짜 이루어집니다. 그렇지 않는 이상은 영영 영영 자유롭게 되지 못해요. 이 유대인들이 자기들은 자유롭다 했지만 예수님은 너희가 한 번도 사실은 저들은 뭐예요? 자유롭게 된 적이 없거든요. 근데 자꾸 자기들이 자유롭게 되었다고 망상을 떠니까 예수님이 내가 아니면 너희들은 자유롭게 될 수가 없다고 딱 아주 그냥 일가를 한 겁니다.
우리 제네바 교육교 교사 청년들, 제발 예수님을 피상적으로 믿거나 피상적으로 부르거나 피상적으로 따르지 말고 진정으로 진정으로 아들 되시는 그리스도를 통해서 참된 자유를 만끽하고 이 자유를 진짜 얻어야 여러분의 인생이 앞으로 살아갈 때 정말 자유함으로 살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계속 포로가 되고 노예가 돼요. 사람의 포로, 환경의 포로, 여러분 자신의 타락한 의지의 포로가 돼요. 심지어는. 제발 그러지 말고 오늘 말씀대로 아들이 너희를 자유롭게 하면 너희가 참으로 자유롭게 될 것이다. 이 말씀을 더 집에 가서 깊이 묵상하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교사 청년들하고 오늘 이 시간 또 요한복음의 귀한 말씀을 저희가 먹고 마십니다. 여기 있는 우리 교사 청년들 진정으로 아들 되시는 그리스도로 인하여 자유롭고 참된 자유 안에서 만족하며 기쁨을 누리게 하소서. 감사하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렸습니다. 아멘.